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오늘은 박서진 가수와 팬들의 화합이 얼마나 잘 되고 있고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팬들과 가수의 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도성TV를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제5차 국민상생지원금 받으실 수 있나요? 아직도 잘 모르시겠다면 어떻게 하면 내가 우리 가족이 5차 재난지원금 받을 수 있는지 확인 방법은 여러분들의 휴대폰 카톡 열어 맨 아래 보시면 샵 또는 동그라미 두 개를 터치하면 맨 위에 메뉴들이 나오는데 이리저리 움직여 코로나19를 터치하여 아래로 보시면 꾸삐야 나도 국민지원금 받는지 알려줘라고 보일 겁니다. 이것을 터치하고 가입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5차 재난지원금 받을 수 있는지 여부와 언제까지 신청할 수 있는지 꾸삐가 알려줍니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천천히 알아보고 신청하셔도 됩니다. 2021년 10월 말일까지 신청 가능하니까요. 그럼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가서 박서진 가수와 답별들의 지극한 사랑 이야기, 지난 이야기지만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은 인터넷 또는 직접 촬영한 사진이지만 모자이크 처리함을 이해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박서진 가수의 팬 답별은 모두 40, 50, 60대 이상의 어머니들로 구성되어 전국적으로 아주 많은 팬들이 있는데요. 정말이 이 코로나 때문에 팬카페 답별님들 많이 속상하고 스트레스 많이 쌓일 거라 생각합니다. 코로나 오기 전 박서진 가수의 공연은 그야말로 구른 관중들로 어느 누가 이런 팬들을 몰고 다니진 못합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모든 팬분들이 자진해서 전국 어딜 가나 5060 어머니들의 유쾌한 반란이 전국을 휩쓸고 있었습니다. 전국 어디든 박서진이 출연한다는 소식만 뜨면 박서진을 좋아하는 답별 팬들이 대형 버스를 타고 서울에서, 대구에서 또는 부산에서, 광주에서 전국 어디서든 어디까지든 달려가는 답별님들은 전국적으로 몇만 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대부분 40에서 60대 이상의 여성분들로서 이들은 장구치는 가수 박서진의 퍼포먼스 중간중간 익살스런 멘트와 춤 솜씨에 웃음바다가 되고 공연장은 노란색 물결로 아름다웠으며 박서진을 응원하는 열정은 10대 팬들보다 더 열정적이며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팬심이 대단한 팬들과 가수입니다. 박서진 가수와 함께 출연하는 가수들마다 정말 부럽다고, 그래도 그날만큼은 박서진 가수 덕분에 많은 함성과 박수를 받아 고맙다고 하는 선배 가수들을 많이 봐왔는데요. 박서진 가수 장구의 신, 노래의 신, 기부천사로 불리며 어린 나이지만 여러분들께 기쁨을 주고 또 희망을 주고 많은 청소년에게도 장학금 기부도 하고 바른 청년으로 전국적으로 누구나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아주 심성 착하고 효자 가수로서 지금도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어서 빨리 코로나가 물러나고 마음 놓고 공연할 수 있는 그날이 언제쯤일까요? 올해 신곡을 비롯해서 지난 곡들로 정규 앨범으로 탄생했는데요. 이 모든 곡들이 공연장에서 박서진 가수의 장구 퍼포먼스와 답별들의 함성과 함께 박서진, 박서진, 박서진이라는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가수 이름을 공연장이 떠나가라고 외칠 날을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답별들의 자랑거리는 어떤 공연장을 가도 그 흔적은 아주 깨끗합니다. 답별들이 지나간 자리에는 어떤 흔적도 남지 않으며 의자에 착석하는 답별들이 없습니다. 진행자들도 수많은 칭찬을 듣는 걸 봐왔습니다. 앞으로도 더더욱 박서진 가수를 아껴주는 팬들이 몇만이 아니라 몇십만이 되는 그날까지 박서진 가수를 아껴주고 사랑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